8번 절대값. 절대값에 대한 규칙은 사실 언제 배우셨습니까? 수하에서 배우셨죠. 빠르게 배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수상에서 한번 배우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식 전체에 절대값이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X축을 기준으로 꺾어 올리고, 다음에 문자의 절대값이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그 문자가 양수값을 가지는 애를 기준으로 데칼코마니, 대칭으로 해서 그려준다 라고 했던 게 있어요. 그래서 1번 탄젠트 x라고 하는 그 값에 절대값이 들어가 있으면 y는 절대값 탄젠트 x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식 전체를 그래프를 꺾어 올린다 라는 걸로 생각을 한 상태로 원래는 뭐 요렇게 점근선, 점근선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이 돼야겠죠. 그 점근선의 위치는 뭐 딱히 건드릴 게 없으니까 그 점근선의 아이씨, 요 점근선의 위치를 얼마죠? 2분의 파이, 여기는 2분의 3파이 라고 한다면 꺾어 올리는 거로 생각해서 주기는 변해요, 안 변해요? 애초에 주기가 파이였는데 그 주기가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죠. 그래서 얘의 주기는, 주기는 파이네요 라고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2번 y는 sin 절대값 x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문자에 절대값이 있는 문자가 양의 값이 되는 애를 먼저 그려주고 그 애를 그대로 대칭으로 그려준다 였습니다.
이렇게 그려놓고 나면 물어보죠. 얘는 주기가 어떻게 돼요? 주기라고 하는 건 뭐라고요? 어느 간격에다가 어느 위치에다가 놓더라도 그만큼 떨어진 곳에서의 함수값이 항상 같아야 되는 게 주기라고 하는 애의 성질이에요. 근데 얘는 모양에 대한 규칙성이 중간에 깨지죠. 그럼 얘는 주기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주기함수가 아니에요. 자, 그러면 8-1번의 대략적인 개형 한번 그려보시고요. 주기를 체크 한번 해보세요. 많이 그려보세요. 전에도 얘기했지만 함수를 되게 많이 그려보셔야 돼요. 자, 코사인 x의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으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집니까? 원래는 주기글 뭐 이런 그래프가 그려져야 한다 인데 어떻게 된다고요? 양수 부분을 그리고 꺾어 올리고 꺾어 그 다음에 원래대로 그려지고 꺾어 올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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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 모양을 보고서 주기를 예상하신다면 주기는 얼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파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죠? 주기는 파이가 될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일단 결론은 얘는 주기가 없겠죠, 얘도? 원점 대칭이었던 애니까 걔를 X축에 대하여, 걔를 Y축에 대하여 똑같이 대칭으로 그려주게 되면 아마 주기가 깨질 거예요. 생각을 한번 해보죠. 원래 이렇게 그려줘야 되는 애인데 여기서 대칭으로 해서 그리게 되면 이제 얘는 이런 모양이 될 거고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되겠죠. Y축에 대하여 서로 대칭인 그림이 되면서 주기가 사라집니다. 주기 없습니다. 그죠? 주기함수가 아니에요. 짠! 9번. 웬만해서는요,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 다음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가 나올 때는요, 뭐 하는 게 제일 쉽냐면 치환하는 게 제일 쉬워요. 그 삼각함수를 포함한 그 식에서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할 때는 치환하는 게 가장 간단합니다. 우리 치환하는 거에 대한 규칙 수상에서 배우셨죠? 제한된 범위 혹은 그 범위 내에서의 최대 최소를 구할 때 치환을 하거나 대입을 하게 되면 반드시 뭘 해야 된다? 범위를 새롭게 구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처럼 여기에 있는 이 y는 마이너스 절대값 sin x 플러스 2 더하기 3이라는 애를요, 굳이 뭐 하나하나 이렇게 할 생각하지 말고 우리는 기본적으로 sin x라고 하는 애의 주기, 그러니까 최대 최소가 얼마인지를 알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인 걸 알고 있으니까 내가 sin x라고 하는 애를 치환하면 그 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되는 걸 알고 있다, 그죠? 그럼 그 식을 이용해서 변형을 한번 해주시면 y라고 하는 애는 마이너스 절대값 t 플러스 2 더하기 3이 될 거고 최대값 최소값 간단하게 구할 수 있겠죠. 이 t의 값이 크면 클수록 그죠? 어차피 여기 마이너스 2라는 애를 가질 수가 없으니까. 하나 더. 절대값이 붙어있는 1차식 같은 경우는요, 선대칭 도형입니다. 맞습니까? 아, 이거 너무 같냐? 아니, 여러분아, 얘들아, y는 절대값 x라고 되어 있는 이 식은 선대칭 도형이잖아. 선대칭 도형이라는 거는 결국엔 그 2차 함수를 생각해봐. 선대칭 도형이라고 하는 애는 포물선이라고 하는 애는 꼭지점이 존재하잖니? 즉, 최대 최소가 존재하잖니? 그럼 얘도 최대 또는 최소가 존재한다라는 얘기 아니냐? 그럼 그 상태에서 X축 방향, 아니, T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거니? 마이너스 2만큼. 그럼 결국엔 그 V라고 하는 애를 그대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 시킨 거잖아. 그럼 얘를 그래프로 그릴 수 있을까? 그래프가 어떻게 돼? 처음 식이 뭐가 되니? Y는 절대값 x라고 하는 애를 y는 절대값 t라고 하는 애를 마이너스 절대값 t로 바꿨다? 뭐 한 거야? X축 대칭한 거죠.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서 y는 마이너스 절대값 t 플러스 2가 됐다? 뭐가 된 거야? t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그 다음 t 플러스 2 더하기 3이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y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그럼 여기 꼭지점이라고 할 만한 애는 몇 콤마 몇이니? 마이너스 2 콤마 3이죠? 아이, 힘이 빠졌어. 에이, 죄송합니다. 왜 미끄러지니? 자, 여기에서 t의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라고 했으니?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라고 했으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t의 범위가 되겠죠. 그래프로 그려주게 되면은 이렇게까지 그리셔야 되고요. 그래서 최대값은 얼마가 되고 2가 되고 최소값은 얼마가 된다? 0이 된다라고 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네, 그냥 대입해서 하나하나 구해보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고요. 그럼 2번은요? 2번 뭐 하라고? 치환하라고.
2번 y는 코사인 x 플러스 2분의 2 코사인 x 플러스 1이라고 되어 있는 애를 치환하라고. 누구를? 코사인을 치환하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라는 범위가 나오게 되는데 그 식이 y는 t 플러스 2분의 2t 플러스 1, 우리 어디서 배웠던? 수하에서 배웠던 무슨 모양이랑 비슷하게 생겼다? 똑같다? 유리함수 모양과 동일하다. 자, 그럼 여기서 점근선의 위치부터 한번 체크를 해볼까? 점근선의 위치는 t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2일 때. 그 다음 y는 얼마일 때? 2일 때. 점근선을 가지고 그 다음에 여러분 그래프 그릴 때 가장 쉽게 구하는 거는 뭐 대입하라고 혹시 배웠니? T에다가 0 집어넣으면 되죠? T에다가 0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서? 2분의 1이 돼서 마이너스 1 집어넣는 게 편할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네요. 그럼 여긴가? 맞니? 그래서 원래대로 그래프를 그려주게 되면은 요렇게럼 그려지게 될 거예요. 굳이 반대쪽은 그릴 필요 없어요. 왜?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니까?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니까. 자, 그럼 여기 마이너스 1, 얼마? 마이너스 1이고요. 1, 얼마? 1, 1입니다. 최대값, 최소값 라고 구할 수 있게 되겠네요. <clears throat> 삼각함수를 포함해서 최대 최소를 구할 때는 단지 뭐 하는 게 제일 간단하다? 치환하는 게 제일 간단하다. 그 치환해서 새로운 범위 구하시는 게 낫다라는 얘기고요. 그거에 맞춰서 유제 9-1번, 9-2번도 한번 해보실래요? 그래프로 푸는 게 정석풀이고요. 그 그래프를 건너뛰어서 식으로 푸는 게 오히려 더 복잡하긴 합니다.
3분의 2를 기준으로요. 3분의 2, 뭐 대략적으로 2라는 점의 좌표가 뭐 이 정도 된다 치면 이런 그림 되겠죠. 근데 여기서 코사인의 범위가 t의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라고 한다면 여기서부터 요렇게가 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최소값은 얼마? 최소값은 2. 최대값은 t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얼마? 7. 자, 다음 치환할 겁니다. 치환하게 됐을 때 범위는 역시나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고요. 그래프 개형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면 마이너스 4 여기로 갈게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뭐 한 이쯤이라 칠게요. 이렇게 축을 가지고 0 집어넣으면 0이죠? 여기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은 어머나 미쳤나봐요. 이렇게 되죠? 돌았나? 0,0이라고 해놓고서 내가 왜 저기다가 그리고 있죠? 자, 그러면 이렇게 그렸으니까 마이너스 1일 때 얼마? 3분의 3, 1인가요? T가 마이너스 1일 때 y는 1인가요? T가 1일 때 y는 마이너스 5분의 3인가요? 이렇게 최대 최소 구할 수 있게 되겠죠. 사실은 아닙니다. 요건 얘기 아니에요. 자, 다음 두 번째. 이번엔 치환하게 되면 t의 범위는 어디부터? 0부터 어디까지? 1까지죠. 0부터 1까지라고 할 때 축의 범위 마이너스 1, 2 9요. 0,0이니까 요런 그래프 그려지겠네요. 자, 0 집어넣으면 t가 0일 때 0, t가 1일 때 1. 그래서 최소값 0, 최대값 1. 이렇게 최대 최소 구할 수 있겠네요. 그냥 함수값이, 그 삼각 함수값이 포함된 식을 최대 최소 범위 구해라 라고 할 때는 그냥 정말 뭐 하는 게 제일 쉬워요? 치환하는 게 제일 쉬웠습니다. 그죠? 하나 더 여러분 나랑 내가 이 얘기를 언뜻 했던 것 같은데 초월함수들끼리는 연립이 가능하다 했냐 불가능하다 했냐? 불가능하다 했어요. 초월함수라고 하는 거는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들을 초월함수라고 얘기했는데 초월함수들끼리는 연립이 불가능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물론 사인이랑 코사인 같은 경우에는 특정한 값에서 같은 그 교점이 생기는 그 위치 포인트에 뭐 4분의 파이, 2분의 루트 2 뭐 이런 거를 구할 수는 있겠지만 평행이동에서 틀어지는 경우에는 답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초월함수들끼리는 심지어 삼각함수들끼리도 연립이 불가능해요. 정확하게 그래프를 그리는 것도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사인과 코사인이 포함되어 있는 식은 어떻게 해야지만 그걸 구할 수 있게 된다는 얘기예요? 두 개면 못해요. 뭐로 바꿔야 돼? 하나로 다 바꾸셔야 돼요. 그러면 얘는 뭐로? 한 종류의 삼각함수로 정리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지금 10번 같은 경우에 1번 보시면 1번에 y는 sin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x라고 되어 있어요. 사인이랑 코사인이 혼합되어 있으면 이 식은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요. 치환도 못해요. 그럼 어떻게? 바꿔요. 뭐로? 하나로 통일해서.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사인을 코사인으로 바꾸는 게 쉬울까? 코사인을 사인으로 바꾸는 게 쉬울까? 사인을 코사인으로 바꾸는 게 쉽죠. 제곱을 바꾸는 게 쉬워요. 삼각함수는. 그죠? 왜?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이니까요. 뭘 이용해서? 사인 제곱과 코사인 제곱은 1이다 라는 걸 이용해서 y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x 라고 변형이 가능한 거고요. 이제 하나의 문자, 하나의 초월함수, 하나의 삼각함수 형태로 정리가 되었으니까 안심하고 치환해도 되겠다.
누구를? 코사인을 치환할 거다. 치환하면 범위가 어떻게 되나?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가 되더라. 그럼 안심하고 이제 y는 마이너스 t제곱 t 1 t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4 더하기 4분의 5 가 될 거고 범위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2분의 1 여기 있네요. 최대 4분의 5 최소 1. 어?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네, 미쳤나봐요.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나의 문자로 저 식을 이용해서 하나의 문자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2번도 마찬가지죠. 뭐 하라고요? Y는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더하기 4사인 빼기 1. 형태는 치환을 하기 위해서 뭐로 바꿔라? 누구를? 코사인을 사인으로. 그럼 얘는 사인 제곱 4사인 마이너스 2로 변형이 가능하겠죠. 치환한 다음에 범위를 구하시면 y는 t제곱 4t 마이너스 2 t 플러스 2제곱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5, 1 집어넣으면 3, 최소, 최대. 이렇게 정리 가능하겠다. <clears throat> 삼각함수와 관련된 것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그럼 제일 헷갈릴 만한 게 지금 뭐였어요? 결국에? 미정계수죠. 그죠? 미정계수였어요. 계수가 붙어 있는 게 제일 헷갈렸고, 오히려 뒤로 넘어가서 활용이 들어갔더니 다시 뭐로 바뀌었습니까? 다시 기본 함수 형태로 다시 바뀌었죠. 치환해 먹기 쉽게. 그죠? 그래서 계수들에 따라서 나오는 특징들만 요 단원에서는 주되어서 조금 기억을 해주신다면, 뒤에 나오는 그런 삼각함수의 활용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다 뭘 이용할 거라? 기본 형태를 이용할 거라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다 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삼각함수의 그래프에 대한 성질은 1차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밑에 있는 유제 한번 풀어봐 주시고요. 이어서 진도 계속 나가보죠. 유제 지금 풀어보세요. Y는 마이너스 사인 제곱 사인 x 플러스 2죠. 치환하면 범위가 생기니까 범위를 체크할 수 있고 식을 정리해서 표준형 형태로 만들어 보신다면 여기가 틀렸구나. 고마워요. 그럼 다 틀렸잖아. 그래요. 2 sin x 플러스 2인가요? Y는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2인가요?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3인가요? 그래서 마이너스 1이랑 3이죠. 두 번째, 그럼 얘는 어떻게 할까요? 글쎄요. 그냥 하나의 문자로만 정리하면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하네요. 뭐로 정리할까요? 사인으로 갈래요? 코사인으로 갈래요? 둘 다 상관없을 것 같아서요. 5 코사인 제곱 빼기 2로 가는 게 낫겠네요. 그러면 코사인을 치환하면 5t제곱 마이너스 2가 돼서 마이너스 2부터 3까지 가 나올 것 같습니다. 먼저 뭐로 바꿔? 4분면 확인. 몇 사분면? 2사분면. 부호는 양수. 그러면 코사인 x. 다음 몇 사분면? 2고 말고 간에 제곱하니까 그냥 코사인 제곱.
이죠? 어차피 제곱하면 부호는 네, 변하지 않으니까요. 하여 치환 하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아우 정리 마이너스 t제곱 t 마이너스 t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 최대값이 얼마? 4분의 1. 최소값은 얼마? 마이너스 1 2 어? 마이너스 2. 이렇게 최대 최소 구할 수 있겠네요. 이해 안 되거나 풀이 과정 이해 안 되시는 분 없죠? 굳이 그 문자 그대로 계속 저 사인 계속 질질질질 끌고 갈 필요 없어요. 복잡한 식이라던가 범위가 그 최대 최소 구해라 라고 하는 거는 그냥 정말 단순하게 그 자체적으로 되어 있는 거. 그지? 사인 함수 하나만, 코사인 함수 하나만 되어 있는 경우에는 그 경우에도 치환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미정계수 같은 거 구할 때나 좀 복잡하게 계산하시면 되고, 그 외의 경우에는 그냥 치환해서 제한된 범위로 바꿔서 간단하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